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남자라는 존재를 어려워하게 돼요. 그래서 자꾸 남자와의 사적인 만남을 피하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당신이 듣고 싶었던 이야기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남자를 닥치는 대로 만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저한테 이렇게 따지고 싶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아니 데이라잇님, 예전 영상에서는 남자 함부로 만나지 말라고 해놓고 이상한 남자 만날 바에는 솔로로 지내는 게 100번 낫다고 해놓고 오늘은 왜 딴소리 하세요? 그거랑 이거랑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제가 남자를 함부로 만나지 말라고 조언드린 건 남자를 함부로 여러분의 인생에 들이지 마라, 즉 연애를 신중하게 시작하라는 뜻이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남자를 닥치는 대로 만나라는 말의 의미는 말 그대로 젊었을 때 남자라는 존재를 많이 접해보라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편하다는 이유로 동성 친구하고만 노는 분들. 그러니까 주말에도 여자친구들하고 영화 보러 가고, 휴가를 받아도 여자친구들하고 여행 다니고, 클럽을 가도 여자친구들끼리 테이블 잡아서 술 마시고 놀고. 저는 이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동성 친구들하고 함께 할 때 느껴지는 행복이 따로 있죠. 일단 마음이 편하잖아요. 말도 잘 통하고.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남자라는 존재를 어려워하게 돼요. 그래서 자꾸 남자와의 사적인 만남을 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사친이 카톡으로 오늘 저녁에 자기가 친구들하고 건대에서 술 마시는데 시간 되면 와서 같이 놀자고 하면 모르는 남자들이 만나서 불편할 것 같다는 이유로 거길 안 가고 절친을 소환해서 이태원에 있는 수제버거집에 가는 거죠. 거기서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고. 여러분 이러면 연애 시작하기 힘들어요. 일단 연애를 하려면 새로운 남자를 많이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은 되려 새로운 남자를 만나는 걸 피하고 있잖아요. 그래놓고는 괜찮은 남자가 여러분 앞에 알아서 나타나 주기를 기대하고 친구가 멋진 남자를 소개해 주기를 마냥 기다리고만 있는 거죠. 아까 같은 상황에서는 남사친의 초대에 무조건 응하셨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연애를 하고 싶으면 남자가 많은 곳을 일부러라도 찾아가야 되는 건데 어떻게 그 좋은 기회를 아무렇지도 않게 뻥 차버리십니까? 나중에 나이 들면 누가 여러분 그런 자리에 부르지도 않아요. 그런 좋은 기회가 내 발 앞으로 굴러오는 시기에 그런 기회를 잘 이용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두 번째 조언은 젊을 때 썸도 닥치는 대로 많이 타보시라는 겁니다. 싱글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 뭡니까? 나랑 맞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여러 이성과 만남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이 남자 만났다가 아닌 것 같아서 다음 달에 다른 남자를 만나도 여러분 욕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썸을 많이 타면 뭐가 좋아요? 나는 어떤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이고 어떤 스타일의 이성과 맞는 사람인지 스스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썸남이 생겼어요. 근데 외모는 너무 내 타입인데 썸남이 매번 내가 보낸 카톡에 답을 1시간씩 늦게 해줘. 그 남자랑 실시간 카톡을 나눈 게 손에 꼽아. 그래서 점점 상대에 대한 호감과 흥미가 떨어져. 그래서 지쳐서 그만두고 다른 남자를 만났는데 이 남자는 바쁠 때가 아니면 답장을 즉각 즉각 해줘. 그래서 실시간 카톡이 자주 성사돼. 그리고 그렇게 할 때 나는 사랑받고 있다는 행복한 감정이 들어. 이런 식으로 나는 어떤 연애를 추구하고 어떤 스타일의 이성과 잘 맞는 사람인지 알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지금 동시에 여러 남자와 썸을 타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썸을 탈 거면 한 사람하고만 타는 게 상대에 대한 예의입니다. 저는 썸이 끝나자마자 또 다른 사람과 썸을 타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억지로 썸을 만들어낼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썸을 타는 걸 엄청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어떤 분은 썸을 막 결혼하는 것처럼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남자에게 호감이 있고 남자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 그냥 편하게 연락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면 되는 건데 막 썸도 타기 전에 상대의 전 여친에 대해서 알아내려고 하고 상대가 나보다 스펙이 월등하거나 돈이 많아 보이면 혼자 자신감이 하락해서 남자와의 연락을 피하고 이럴 필요는 전혀 없다는 겁니다. 상대의 전 여친에 대한 정보는 그 남자랑 썸을 타면서 서서히 알아가시면 되는 거고, 썸을 타면서 그 남자가 자기가 돈 잘 번다고 여러분을 무시하는 것 같다거나 스펙이 높다고 엄청 뻐기는 것 같으면 주접 싸고 있네 하면서 뻥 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해서 썸부터 못하시면 안 돼요. 인생의 많은 것들이 그렇듯이 막상 해보면 별게 아닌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남사친이 초대한 곳에 가면 남자들이 많아서 불편할 것 같죠? 막상 가보면 또 재밌어요. 그러다가 어떤 남자랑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또 그 남자가 말을 잘해서 주위에 여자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썸을 타도 되나 걱정되시죠? 막상 만나보면 그 남자가 한 여자만 바라보는 순정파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마시고 일단 해보세요. 그 일이 위험한 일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모든 건 해봐야 답이 나오는 겁니다. 마케팅 업계에서 유명한 말이 있죠. 일단 마켓에 상품을 내놓아라. 마켓이 답을 알려줄 것이다. 저는 여러분에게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남자들을 만나보세요. 그 남자들이 답을 알려줄 것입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쇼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